매년 최소 200씩 깨졌던 분들, 네, 제 얘기예요. 저 같은 분들은 이것만 꾸준히 해도 도움 많이 받으실. 가장 최악은 손목으로 버텨서 손목에 무리를 주고 허리 꺾어서 허리에 무리를 주는 거예요. 나중에 그거 유명해서 따라했는데 손목이랑 허리만 더 아프더라, 이 말 나옵니다.
안녕하세요. 운동 유튜버도 아니면서 주구장창 운동 이야기하는 자기관리 잘하는 마담초입니다. 오늘은 지난 영상에 이어서 골반 스트레칭 팁을 말씀드리려고 해요. 골반 비대칭이 있어서 골반이 자주 뻐근하고 또 골반이 안 좋아서 허리까지 아프신 분들, 병원에서는 별 문제 없다고 하는데 앉아서도 서서도 허리랑 골반 아파서 주기적으로 도수 치료받고 물리치료 받느라고 매년 최소 200씩 깨졌던 분들, 네, 제 얘기예요. 저 같은 분들은 이것만 꾸준히 해도 도움 많이 받으실 거예요. 물론 필라테스와 함께 하면 효과가 폭발합니다. 스트레칭계에서 아주 유명한 소미핏 골반 스트레칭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이미 운동을 잘하시는 분들은 너무 당연하게 이렇게 하고 있지만 저와 같이 운동 초보들이 많이 놓치는 포인트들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사실 저도 필라테스 배우기 전에 좀 잘못하고 있었던 동작들이 많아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럼 시작할게요. 제가 참고하는 영상은 소미핏 골반 체형교정 2019년도 영상입니다. 더보기란에 링크 남겨놓을게요. 준비물은 무조건 매트가 있어야 합니다. 매트 없이 하면 막 몸 삭신이 다 아플 거예요. 총 10개의 동작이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운동 초보들이 놓치는 포인트만 짚고 넘어갈게요. 이거 체크하신 다음에 소미핏 영상 보시면서 스트레칭 하세요. 설명도 되게 잘해주시고 시간 카운트 되면서 같이 스트레칭하기 딱 좋아요. 먼저 소미핏 영상 중에 3번 우물 안 개구리 자세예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자세이고요. 이거 하고 나면 진짜 정말 개운해요. 여기에서 주의할 부분은 손목과 허리예요. 보통 초보자들은 골반에 자극이 되는 부분만 신경을 써서 다른 걸 놓치거든요. 모든 스트레칭을 할 때 기본은 배에 힘을 주고 어깨와 머리는 멀리하고 무조건 누가 몸과 반대되는 방향으로 머리끄댕이 잡고 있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 또 겨드랑이 아래 이 부분에 힘을 빡 주세요. 다시 영상으로 돌아와서 여기에서 무게중심이 손목에만 가 있거나 다른 곳에 힘을 줘야 되는데 그곳에 힘이 제대로 들어가지 않아서 손목에만 힘이 들어가면 이 손목도 엄청 아픈데 진짜 손목 약하신 분들은 이거 하면서 손목 나가실 거예요. 제가 이거 처음 하고 손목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사실 이 자세에서 상체를 지지해주는 건 손목이 아니라 겨드랑이 아래의 이 부분과 복부입니다. 저는 필라테스 하기 전엔 사실 몰랐어요. 겨드랑이 아래에 힘을 줘야 손목에 무리가 가지 않고 복부의 힘을 배꼽에 쭉 끌어올린다는 생각으로 해야 허리가 꺾이지 않아요. 겨드랑이 아래에 힘을 딱 주고 날개뼈와 날개뼈 사이에 그 부분을 하늘로 치켜 올린다는 생각으로 힘을 줘야지 손목에 무리가 가지 않아요. 그리고 복부의 힘을 배꼽을 쭉 끌어올린다는 생각으로 해야지 허리가 꺾이지 않더라고요. 이걸 할 때 이렇게 복부에 힘을 주지 않으면 허리가 이렇게 꺾여서 오히려 허리 안 좋으신 분들은 이거 하고 나면 더 아플 거예요. 가장 최악은 손목으로 버텨서 손목에 무리를 주고 허리 꺾어서 허리에 무리를 주는 거예요. 나중에 그거 유명해서 따라했는데 손목이랑 허리만 더 아프더라 이 말 나옵니다. 다음으로는 소미핏 영상 중에 5번 트라이앵글 자세예요. 이건 그냥 하면 진짜 아무 효과가 없어요. 머리끄댕이 잡아서 끌어올리고 배에 힘을 팍 주고 그대로 그 각도로 내려가야 이 부분이 자극이 되거든요. 만약에 배에 힘 안 주고 머리끄댕이 안 잡고 그냥 이렇게 축 처져서 그냥 내려가면 아무 느낌이 없을 거예요. 저는 처음에 혼자 이거 할 때 이거 도대체 왜 하지? 했거든요. 이것도 제대로 자세를 안 잡아주고 축 늘어져서 그냥 내려가기만 하면 오히려 허리 커브가 반대로 돼서 허리 안 좋으신 분들은 허리 더 안 좋아지는 자세가 될 거예요. 다음은 9번 누워서 다리 당기기예요. 이 동작은 제가 도수치료 받을 때 그 선생님도 알려주신 자세인데요. 이것도 개구리 자세만큼 엄청 시원해서 너무 오래 앉아 있어서 허리가 너무 아픈 날 자기 전에 이 자세 잠깐 해주고 그러고 자기도 합니다. 제가 앉아서 하는 스트레칭 지난 영상에 올린 부분 그거랑 조금 비슷하다고 보면 돼요. 자극되는 부분도 비슷해요. 이 자세도 주의해야 될 게 다리를 당길 때 은근히 팔이랑 손목에 힘이 엄청 들어간다는 거예요. 제가 이거 하다가 아 이거 손목 빠지겠는데 이 생각이 들었거든요. 여기에서도 손목의 힘으로 당기는 게 아니라 겨드랑이 아래 이 부분에 힘을 줘야 손목에 무리가 가지 않고 다리를 당길 수가 있어요. 같은 동작을 하더라도 어디에 힘을 주고 집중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운동이 될 수도 있고 더 아플 수도 있다고 해요. 나이 들면 더 약해지는 손목 조심하세요. 마지막으로 12번 lateral flexion. 제가 예전에는 이거를 그냥 아예 안 했어요. 그냥 스킵하고 넘어갔거든요. 도대체 왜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 거예요. 더구나 제가 골반이 틀어져서 이렇게 앉아있는 것 자체가 힘들거든요. 지금도 엉덩이가 딱 닿지는 않아요. 그래도 많이 균형이 잡히긴 했거든요. 여기에서도 아무 곳에도 힘을 주지 않고 그냥 왔다 갔다 하면 운동이나 스트레칭 전혀 되지 않아요. 무느낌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냥 아, 이거 왜 하지? 했던 것 같아요. 근데 머리끄댕이 잡아서 올리고 어깨 내리고 배에 힘을 빡 주고 이 동작을 움직이는 힘의 중심을 복근이라고 생각하고 집중해서 하면 어느 복근 운동보다 더 배에 힘이 들어가고 힘들어요. 2분만 해도 땀납니다. 이렇게 같은 동작과 자세를 했는데 운동 효과가 정말 다르더라고요. 우리 건강해지려고 운동하는 거니까 부상 당하지 말고 다른 부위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스트레칭하고 운동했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영상을 보고 남편이 제가 <laughs> 알려준 스트레칭을 따라하더라고요. 근데 좀 어려워하는 것 같아요. 제가 설명이 좀 부족했나 봐요. 그래서 좀 추가로 설명을 드릴게요. 이렇게 앉아서 하는 스트레칭은 올린 다리의 허벅지 그 부분이 자극이 되어야 되고요. 햄스트링 스트레칭은 숙인 자세는 균형 잡기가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이럴 때는 벽 앞에서 해서 벽에 기대서 하거나 허리에 무리가 많이 간다면 의자에 다리를 올리고 반대편 다리를 굽혔다 폈다 하면 허리에 무리가 가지 않고 햄스트링 스트레칭을 할 수 있어요. 이때 발가락을 내 몸쪽으로 당기려고 노력하면 햄스트링이 더 늘어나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 사실 스트레칭 할 때는 막 아프고 조금 힘들기도 하지만 하고 난 뒤에 그 개운함이 말도 못해요. 진짜 타이 마사지 받은 느낌이거든요. 저는 예전에 스트레칭에 대한 오해를 좀 했었어요. 스트레칭은 근육이랑 살이 막 찢어져라 해야 효과가 좋은 줄 알았거든요. 근데 미서원님도 말씀하시고 필테 쌤들께서도 항상 강조하시는 게 있어요. 절대 절대 무리해서 스트레칭 하려고 하지 말라고 하세요. 막 숨도 안 쉬어질 만큼 막 끙끙거리면서 하면 부상 위험만 높아진다고 해요. 아, 좀 아프네? 아, 시원하다 할 정도로만 스트레칭 하는 게 좋다고 해요. 저는 이 말이 좀 위로가 되더라고요. 유연성 없는 사람들은 아, 이게 좀 스트레스거든요. 스트레칭은 막 좌우로 막 위아래로 쫙쫙 찢어야 된다고 막 오해했었어요. 근데 유연성이 떨어져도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시원한 만큼만 무리하지 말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이렇게만 해도 되는구나 안심이 됐었어요. 그래서 큰 욕심 안 내고 지속할 수 있었던 거기도 했어요. 또 이건 전문가들마다 말이 좀 다르긴 하던데 자면서 밤새 굳어진 몸이 서서히 풀린 다음에 운동을 하거나 스트레칭을 해야 부상이 없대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이 스트레칭을 하면 오히려 좀 무리가 가는 것 같아요. 몸이 굳어서 잘 되지 않기도 하고요. 처음부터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다른 사람들 신경 쓰지 마시고 딱 내 몸에 맞게 내 속도에 맞게 운동하시고 추천하시기를 추천합니다. 안 그러면 오히려 더 다쳐요. 그러다 보면 꾸준히 지속하기도 어려워지고 중간에 포기하게 됩니다.
우리 이거 한두 번 할 거 아니고 평생 할 거니까 지속 가능하게 처음부터 무리하지 말고 같이 천천히 해보자고요. 저는 16년 동안 앉아서 일하다 보니까 허리랑 골반이 항상 아팠었고 해마다 도수치료로 몇백 날렸었어요. 학교 다닌 16년 포함하면 32년의 대부분을 매일 최소 8시간은 앉은 상태로 살았다고 봐야 되겠죠. 사실 제가 재작년에 필라테스를 배워야 되겠다고 결심했을 때 허리랑 골반 상태가 가장 안 좋았을 때였거든요. 병원에서 이런저런 검사를 했을 때는 별 이상이 없다고는 하는데 정작 나는 앉아있어도 서 있어도 막 허리랑 골반이 너무 아팠거든요. 자면서도 한쪽 골반이 뻐근해서 자주 잠에서 깨기도 했고요. 물론 이때도 안 되겠다 싶어서 그 비싼 도수치료 다시 받는 중이었거든요. 정말 세상 돈 많이 들어가는 몸입니다. 저는 정말 제 몸을 모시고 살아야 돼요. 어쨌든 그러던 중에 자꾸 다른 사람 손 빌려서 좋아졌다, 안 좋아졌다, 좋아졌다, 안 좋아졌다 이런 거보다 내가 평생 데리고 살아야 되는데 혼자서라도 아프지 않은 상태를 오래 지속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겠다고 이런저런 걸 찾아보다가 필라테스를 시작하게 된 거거든요. 이때가 저한테는 좀 인생의 전환점이었죠. 돌이켜보면 정말 최악의 몸 상태였을 때 만난 게 필라테스였던 것 같아요. 필라테스 하면서 내 몸을 조금씩 이해하게 됐고, 그러면서 이제 스트레칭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조금 알게 됐었어요. 무엇보다 그때 필테쌤이 집에서도 간단히 스트레칭하면 훨씬 도움이 될 거라고 이제 필테 기구 없이 집에서 할 수 있는 스트레칭도 알려주고 하셨거든요. 쌤 말씀으로는 제가 필라테스의 효과가 좀 좋았던 이유도 필테 하지 않는 날도 계속 몸 풀어주고 스트레칭 해줘서 효과가 더 좋았던 것 같다고 되게 보람된다고 하시더라고요. 물론 저와 같이 유연성도 근력도 체력도 없는 운동 초보자분들이 필라테스로 운동을 시작하면 참 좋겠지만 시간이나 여러 여건이 맞지 않아서 시작하지 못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돼요. 그래도 집에서 계속 꾸준히 스트레칭이라도 해주면 그 전에 있었던 통증들이 조금씩 좋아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처음부터 너무 많은 시간을 들여서 또 무리해서 하기보다는 다른 건 다 모르겠고 그냥 이거 딱 하나만, 딱 이거 하나만 꼭 한다고 생각하시고 자신의 아픈 부위에 맞는 스트레칭을 찾아서 시작해 보시기를 바래요. 유튜브 검색해 보시면 엄청 많더라고요. 응원할게요. 화이팅! 혹시 궁금한 점 있으면 언제든 댓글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은 제가 건강을 위해서 일상에서 절대 하지 않는 것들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